예선배!
어?
나 어때?
잠깐만.
이브님 나 어때요?
타비야, 계속 그거 써줄래? 유니 머리가 작아 보이지 않나? 입장 어때? 유니 머리 작아 보이지? 작아졌지? 이제 스텔라이브 이르분데, 이르둔데도가 아니다. 그치? 아, 귀여운데?
그건 아니기는 해.
아, 왜?
이놈의 지금 위로 길고 나는 앞으로 긴 것뿐이야. 이놈의 지금 위로 길잖아.
스텔라이브 이르둔데도다. 나도 뽑기 할래.
이브님 나 예뻐요? 나 예쁘냐고.
나도 뽑을게, 토비야. 나 거북이, 거북이 나왔으면 좋겠어.
오케이, 기다리는 중. 절대 안 돼. 절대 안 돼.
하이!
절대 안 돼. 절대. 이거 뭐야?
뭐야, 이거?
아유.
유니키인데? 유니키 아이템인데? 잠깐만 기다려봐. 하, 하. 앞으로 유니키라고 부르시, 부르시오. 네, 형님이 많습니다.
아, 진짜 농담이 아니라 모자랑 같이 쓰니까 진짜 하찮아 보인다. 선배.
왜? 멋있잖아, 왜? <laughs>
진짜 없어 보여, 모자 때문에.
뭐? 왜? 왜 이렇게 웃고 있어? 왜?
이러면 돼지킹 같아, 돼지킹.
뭐? 왜? 어디가 어떻게 되신데?
약간 거지의 왕 그런 느낌인데.
아, 요르뚱 가면 니은 니은. 너는 고른이 나왔는데 요즘에 마트가 나왔어. 요르뚱 가면 니은 니은.
우리들이 왕윤이다.
이브님도 뽑는데, 이러면.
어? 뭐야? <laughs> 이거보다 더 못생겼다.
그렇게 날 놀리더니.
아!
그렇게 날 놀리더니. 꼴 좋다.
타비 때문이야.
꼴이 좋아, 이브님.
다시 한다고? 어, 턴이 얼마나 있는데. 같은 거 나와라.
꼴이 들어가자. 세트 들어가자. 세트 두 개지!
<laughs> 방꼬리 꼬리 방아꼬리. 인사를 박아라.
왜 웃냐?
아니, 이렇게 머리 머리 큰 사람 처음 봤어.
아니, 너무 잘 어울려가지고.
윤희가 더 커,
이브님 너무 잘 어울려.
<laughs> 미안한데 그건 머리 나보다 크다는 머리. 아, 너무 잘 어울려서. 와, 와.
야, 이거 사기 아니야?
그리고 <laughs> 아니, 네
대가리 개커.
조작 아니야, 진짜?
모습 개레전드. 네 그냥 아크릴 스탠드 아니야 이거? 아니.
윤희 신났네.
いつまでもこのまま사랑해. 아르냐 음, 음 아르냐 음, 음 사랑해.